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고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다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사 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시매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와 함께 산 아래로 내려오셨을 때 산에 남아있던 제자들이 무리에게 둘러싸여 서기관들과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께 귀신 들린 자신의 아들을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귀신이 자신의 아들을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하게 굳는 현상이 반복되었는데 이를 지켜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이처럼 어제 우리가 봤던 말씀에 나왔던 변화산 위에서는 은혜가 흘러넘치는 세상이었는데 산 아래의 세상은 그야말로 사탄이 장악한 세상이었습니다. 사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은혜로운 변화산 위에서 계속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변화산에 머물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세상으로 내려가기 원하셨습니다. 실제로 내려와 보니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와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에 매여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내려오셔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변화산에서 즉시 내려와서 죽어가는 인생들 곁으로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빛을 잃은 사람들 그리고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을 향해 내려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 가까이 다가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이후 제자들이 왜 자신들은 능히 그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는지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29절을 보면 예수님의 대답이 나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결국 제자들은 평소에 기도가 부족했습니다. 모든 일을 자기들의 능력으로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제자들은 마치 주문 외우듯이 예수님처럼 하는 것을 따라하면 된다고 생각만 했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보냄받은 이 세상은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의 힘으로, 나의 지혜로, 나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맞설 수 없지만 오늘도 기도할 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고통 중에 있는 세상인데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산 아래로 내려와서 그들 가까이 다가가셨던 것처럼 오늘도 내가 다가가서 섬겨야 될 사람 없는지 우리가 점검해보고 오늘도 아버지 상처 입은 영혼들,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 가까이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세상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함을 알기에 오늘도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능력으로 부족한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